너무 싸이한 공연에 익숙해진 거 아니에요? <laughs> 네, 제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공연의 길이는 참고로 1시간 40분인데, 아니, 제가 공연을 볼 때도, 제가 좋아하는 뮤지션의 공연을 볼 때도 1시간 40분 공연이 가장 항상 그 공연들이 엄청 뇌리에 많이 남고 약간 더 보고 싶은 마음과 함께. 네. 근데 어차피 저희는 뭐 1시간 40분은 넘게 합니다. 하는데 네, 하려고 하는 얘기는 그래도 조용한 노래를 한 곡은 해야 하지 않겠니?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서 너무 귀가 피곤할 수도 있으니까 압이 세서 압이 막. 그래서 조용한 곡을 뭘 하지 할까 하다가 이 곡이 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저희한테는 사실 저희가 그렇게 소통을 많이 하는, 소위 말하는 그런 팬분들과 소통을 많이 하는 팀은 아니라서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이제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 노래 곡 제목을 사실 저희 팬분 중에 한 분이 지어주셨어요. 그래서 이제 시간이 오래 지났죠. 그래서 그분도 저희도 그 시간들을 다 맞으면서 지금까지 왔는데 허, 웃네. 지금 웃을 사람들은 약간 20대, 10대, 20대인가요? 언젠가 제가 지금 웃네? 하는 이 장면이 기억이 확 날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때 걔가 웃네 그랬지. 그러면서 울고 있는 자신을 보고. <laughs> 근데 뭐 시간을 맞는다는 게 굉장히 꼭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. 잘만 버텨내면 사실 그 시간 안에 굉장히 많은 추억도 있고, 저희가 팀을 하면서 저희한테는 음반 자체가 뭐 남들이 봤을 때는 discography겠지만 우리한테는 사실 바이오잖아요. 저희 biography라서 우리의 너희의 셀 폰 안에 오늘의 추억을 꼭 담아가길 바래요. <laughs> 하여튼 잘만 버텨내면 굉장히 또 좋은 것들이 있구나. 저도 20대 때는 진짜 하루하루가 정말 개같다 막 이러고 분노에 가득 차 있었었는데, 물론 분노는 지금도 있겠죠. 다 있겠지만 그 분노를 조금 더 긍정적으로 혹은 좋은 방향으로 풀어낼 수 있는 것들을 그 시간을 맞다 보면 알게 찾아내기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분노가 너무 많아서 저희는 1년 내내 음악 작업을 합니다.
분노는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. 분노는 더 많아지는 것 같네요. 생각해보니까. 좀 뭔가 정리된 분노랄까? 네. 아무튼 이 곡을 우리 팬분의 그 어떤 감성으로 제목을 갖게 된 곡이라서 좀 특별하게 느껴지고, 그래서 이번 공연에 그분이 오셨을지는 모르겠지만 곡을 지금도 할 수 있다라는 게 우리 넷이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부서진 입가에 머물다라는 곡 들려드릴게요.